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소개부터 한번 해주시죠.
센터장부터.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정보보안센터 장 방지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정보보안센터 장병현 선임연구원입니다.
어떤 팀인가요? 정보보안센터는?
이제 정보 제품, 그러니까 안티바이러스, 네, 방화벽, 뭐 이런 제품에 대해서 잘 만들어진 제품이 있으면 저희는 요구사항에 맞춰서 잘 구현이 되어 있는지, 취약하지 않은지, 혹시 오동작하지 않은지
그다음에 공공기관에 도입되는 산업제어 시스템에 대해서 시험을 하고 있고요. CC평가로 많이 알려져 있는 정보제품 평가하고 굿소프트웨어라고 해서 최근에 이제 지정받았는데 GS인증, 배터리 관리 시스템에 대한 기능 안전, 신용카드 단말기, 그다음에 건설 현장에 설치되는 전자카드 단말기.
등등 여러 가지 시험을 복합적으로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딱 이렇게 들으면 딱 와닿지가 않아요.
네.
지금
죄송해요.
네.
딱 보면 아, 이게 무슨, 예, 전문 용어로 계속 해주시는데, 예, 쉬운 표현으로, 예.
네, 저도 와닿지 않는데 그러면 이제 실무자인 장선임님이 한 약간 이렇게 팍 오는 느낌 있잖아요. 요즘 좀 젊은 느낌으로다가
쉽게 말씀드리면 저희가 지금 쓰고 있는 일상생활에 IoT 기기도 시험하고 있고, 신용카드 결제하는 단말기도 시험하고 있고, 거기에 대한 이제 성능이라던가 보안 기능에 대한 걸 다 전반적으로 다 시험을 하고 있습니다.
스미싱, 해킹, 이런 류의 그런 거를 대비하여서 눈에 보이는 보안과 관련된 건 다 하신다.
해킹 툴 같은 걸 써가지고 저희도 시험을 해서 그 어느 정도의 그 해킹에 대응 능력이 있는지를 저희가 점검하는 시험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해킹을 왜 해요?
역으로 질문 한번 드릴게요.
네, 네, 네.
최강우 주임님 만약에 투명 인간도 될 수 있고 아무데나 이제 들어갈 수 있는 슈퍼 능력이 생긴다면은 제일 먼저 뭘 하고 싶으신가요?
원장님실에 가서 원장님 뭐 하고 계신가 지금 어떤 기사를 보고 계실까 이렇게 몰래 어깨도 한 번씩 주물러 드리고, 참아야 한다 느낌표 이렇게 찍고 계실 수도 있고 약간 그럴 것 같아요.
아마 참아야 한다? 이렇게 쓰고 계실 것 같은데, 예. 법 내려온다 정도 하실 것 같아요.
이제 지금 하신 게 원장님실을 해킹을 하신 겁니다.
지금
블랙 해커로서 원장님의 정보를 탈취를 하신 거고요.
저는 그런 사람 아닙니다.
<laughs> 블랙 해커는 정말 약간 악의적 내지는 장난삼아 상대방의 정보를 빼앗거나 뭔가 탈취하거나 못 쓰게 한다든가 망가뜨리는 게 이제 블랙 해커고, 이제 화이트 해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렇게 할 수 있지만 원장님실 문이 열렸습니다 라고 원장님께 알려드리고 이쪽은 취약하니까 문을 꼭 닫고 다니십시오 라고 알려준 게 이제 화이트 해커의 역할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
공지사항에서 한번 읽었는데 GS 인증기관 이런 거를 이제 새로 이렇게 하셨다 이렇게 봤는데 그거는 어떤 거예요?
네.
그러니까 GS가 이제 Good Software라고 해서, 네, 소프트웨어 품질 인증이라고 해서요.
아, 예.
이제 소프트웨어 자체의 뭐 성능, 기본적으로 이 기능들이 뭐 정상적으로 잘 동작하는지, 그다음에 성능이 제대로 나오는지, 보안적으로 안전한지, 그다음에 호환성이 있는지, 심미적으로 봐서 이쁜지.
저희가 지금 CC 인증도 하고 있는데 Common Criteria라고 해가지고 같은 평가 기준을 가지고 정보보안 제품에 대한 보안 기능의 뭐 취약성이라든가 정상 동작, 뭐 개발이 잘 됐는지 이런 걸 평가를 하는 제도고요. 그 인증을 받으면은 다른 국가들하고 호환이 인정을 할 수 있습니다. 보안 기능이 포함되어 있는 제품에는 다 받을 수가 있습니다. 주로는 아무래도 네트워크 제품이 많이 있습니다. 방화벽이라든가 디도스 대응 장비 제품, 뭐 특수한 제품군이라면 스마트 카드, 전자여권, 소스코드 보안 약점 진단 도구, 뭐 IP 전화기 뭐 이런 것도 있고,
신용카드나 이런 거 보면 거기 이제 금색 박으로 이렇게 이제 IC 칩 같은 게 이렇게 박혀 있는데 그거에 관련된 시험이나 뭐 그런 것들이 있을까요?
이제 IC칩에 주로 신용카드하고 뭐 전자여권 뭐 이런 데도 많이 쓰이고 있고요.
네.
뭐 신용카드 같은 경우에는 다 뭐 금융정보라든가 이런 게 다 들어가 있을 거고, 전자여권 같은 경우에는 개인정보, 개인 뭐 생체정보라든가 어디 왔다 갔다 했는지 이력 정보 같은 게 다 들어가 있을 거고, 외국에 한 번 갔다 왔는데 뭐 두 번 갔다 온 걸로, 세 번 갔다 온 걸로 값을 뭐 바꿔치기 할 수 있는지, 그 보안 기능에 대한 오동작이라든가 뭔가 중요한 값이 노출되거나 바뀔 수가 있는지 안전하다는 걸 제가 시험을 하고 있습니다.
아, 거짓말 칠 수 있는지. 전공하신 부분이 어떤 부분인지 좀 소개 좀 해주시겠어요?
학교에서는 컴퓨터공학 전공을 했고요. real-time 시스템하고 그다음에 정보보안 쪽에서 이제 세부 전공을 했었고요.
음,
그럼 장선임님은 전공은 어떤 거 하셨어요?
저 같은 경우는 수학 전공을 했고요.
어우,
수학 선생님이 꿈이었다가 대학교 때 이제 교양으로 이제 IoT 이런 관련된 수업을 듣고, 아, 이 정보 보호는 갈수록 더 커질 수밖에 없다.
아,
그래서 이제 이쪽으로 전향을 했고요.
아.
IoT라든가 이런 부분이 좀 더 일상생활에 더 녹아들 거고, 모든 게 다 이제 정보 보호가 다 필요한 상황이 되기 때문에 앞으로도 전망은 굉장히 밝다고 생각합니다. 취약성적인 측면에서 좀 더 이제 세분화되고 위험한 것도 많이 생기고 이러다 보니까 공격이나 이런 걸 대응하기 위해서 그런 기법도 심도 있게 할 줄 알아야 되는 그런 게 좀 필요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학회들이 많이 있고요. 논문을 읽을 수도 있고, 저희가 이제 학원에서 수업을 듣는 경우도 있고요.
정보보안 분야가 전 산업에 다 쓰이고 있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인데 타부서하고 시너지를 낼 만한 그런 부분들이 좀 있을까요?
있죠. 사실은 이제 소프트웨어가 다 들어가는데 회전기기 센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모터가 돌아갈 때 사실은 일정 속도로 돌아가잖아요. 근데 관성이라는 게 사실 있잖아요. 한번 빨리 돌아가면 계속 빨라지려고 하는데 그거를 중간중간 이렇게 멈춰주는 것들을 기계적으로 했다고 하면 지금은 이제 소프트웨어적으로 중간중간 그런 것들을 보면서 이제 제어를 해주는 역할을 하는데, 그다음에 드론, 그다음에 전기, 전자제품, 밥솥, 냉장고 기능들이 많아지려면 결국 이제 소프트웨어적인 그런 두뇌들이 들어가야
음,
와, 점점 무궁무진한 것
되거든요. 예.
음,
같은데요? 그러니까 더군다나 이제 이런 IoT 시대다 보니까 진짜 눈앞에 보이는 모든 제품들이 외부로 wireless로 해서 연결이 되어 있고 거기에 대한 보호도 또 필요할 것 같고 그런
그렇죠. 예.
그렇죠.
부분까지도 어떻게 보면 다 연관이 될 수 있는 부분일까요?
그렇죠.
마지막으로 거의 끝내는 느낌으로 누구에게나 하고 싶은 얘기 있으세요? 간단하게.
제가 원래 사진 찍는 것도 좀 별로 안 좋아하는데 <laughs> 애들한테 또 아빠 이런 것도 해봤다 <laughs> 또 이렇게 좀 이렇게 자랑할 수 있는 기회가 된 것 같아서 참 재밌게 촬영한 것 같습니다.
아빠 방송 탔다.
예.
아빠 방송 탔다.
걱정해요. 애들이 따분하다고 그럴까 봐. 왜 이렇게 말이 많냐고. 예.
아마 그 방송 보면 그러실 거예요.
아마 그거는 저희도 다 같은 의견일 것 같습니다.
예.
뭉칠 수 있게 기회를 좀 이렇게 마련해 주셨으면.
아침에 딱 9시 출근해서 딱 메일을 봤는데 어떤 보고서 메일이 새벽 2시에 보낸 거죠. 그럴 때는 좀 이거 아침에 보낸 걸로 좀 해줬으면. 옛날에는 노는 것도 좀 좋아하셨는데 좀 변하신 것 같습니다. <laughs>
저는 불편하지 않아요. 가끔은 새벽 2시에 메일이 오면 바로 회신을 드릴 때가 있어요. 저도 그때 <laughs> 일하고 있을 경우가 있어서.